안녕하세요. 재트리나 안희정입니다. 아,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아요. 또 다른 일도 이렇게 같이 병행해서 하다 보니까 조금 동영상 유튜브 올리는 거에 조금 소홀해졌던 것 같아요. 오늘은 제가 간혹 이렇게 한 번씩 불러보던 노래인데요. 샹송인데 에디트 피아프의 Je ne regrette rien이라는 노래를 준비해봤어요. 여러분들도 에디트 피아프도 잘 아실 거고, 또 저희 어렸을 때는 샹송 부르는 것도 유행을 굉장히 많이 탔었던 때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샹송을 한 곡 준비했고요. 코로나가 계속 이렇게 종식되지 않고 우리 국민들을 이렇게 힘들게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어떻게 잘 지내시나 모르겠어요. 너무 오래 이런 시간들이 계속되다 보니까 또 그런 안전 불감증이랄까 이런 게 생길 수도 있고, 이제는 정말 마스크가 아주 습관이 돼서 이제는 당연한 것처럼 마스크가 패셔너블한 그런 마스크들도 많이 나오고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좀 더 힘드시겠지만 그래도 시작과 끝은 늘 있는 거니까요. 코로나도 곧 종식되리라 믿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건강 유의하시고 코로나 조심하시고 또 좋은 모습으로 늘 뵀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늘 재트리나가 하는 말 건강 잊지 마시고 항상 행복한 모습만 기대해 볼게요. 여러분들 오늘 노래 들어보실게요.
Non, rien de rien. Non, je ne regrette rien. Ni le bien qu'on m'a fait, ni les morts, tout ça m'est bien égal. Non, rien de rien. Non, je ne regrette rien. C'est pas hier, balayer, oublier. Je me fous du passé avec mes souvenirs. J'ai la me fou, mais chérie, mes plaisirs, je n'ai plus perdu. Balayer les amours avec les trémolos, balayer pour toujours. Je pas zéro. Non, rien de rien. Non, je ne regrette rien. Ni le bien qu'on m'a fait, ni les morts, tout ça m'est bien égal. Non, Regrette rien. Non, je ne regrette rien. Car ma vie est comme toi. Aujourd'hui, car commence avec toi.
노래 어떠셨어요? 아, 오랜만에 부르는 노래라 열심히 불러보긴 했는데 여러분들 어떠신가 궁금하네요. 또 조만간에 여러분들 찾아뵐게요. 노래 연습 많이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좋은 노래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재트리나 안희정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건강하세요.